안녕하세요.
저희는 하이틴에이저의
하진과
하람.
그리고 전 필입니다. 일단 뭐 두 분 잘 지내셨나요?
네.
아유, 네, 잘 지냈습니다.
자, 일단 저희가 오늘 이렇게 모이게 된 이유는요, 하이틴에이저 채널이 드디어 구독자 삼백만을 달성했습니다. 저희가 며칠 전에 큐 앤 에이를 올렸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댓글을 많이 남겨주셨는데 그 질문들 중에서 모아 모아서 궁금한 점들을 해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물론 이제 모든 질문을 다 가져오지는 못했어요. 첫 번째 질문, 삼백만 구독자 달성 소감이 궁금합니다. 이백만에서 삼백만 오기까지 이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는데 얼떨떨해요. 되게 우리가 정말로 삼백만까지 왔다고? 많은 분들이 우리를 좋아해주고 사랑해주고 있구나를 느꼈고 많이 열심히 노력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일진과 찐따 제작 계기가 궁금합니다. 처음에 만들었을 때는 단순한 이유였어요. 학교에서 잘 나가는 일진이 찐따 같은 아이를 좋아하게 된다면 어떨까라는 궁금증에 한번 시작을 해봤는데 일 화가 너무 잘 된 거예요. 그렇게 만들게 됐습니다. 러닝타임이 짧아진 것 같습니다. 오래오래 보고 싶어요. 음, 이거는 저희가 애초에 제작을 했을 때부터 오 분에서 육 분 내외 작품을 만들자라는 주의를 좀 갖고 있었고요. 한 스토리에 너무 많은 내용을 담기보다는 중요한 메시지 하나, 뭐 어쩔 땐 좀 짧은 영상이 나올 수도 있고 어쩔 땐 긴 영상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너무 노여워 마세요. 열심히 만들겠습니다. 대본을 준비하시나요? 아니면 즉흥인가요? 어, 이거는 정말 <laughs> 네, 말도 안 되는 질문인 게 대본이 없으면 저희가 절대 촬영을 할 수가 없어요.
말도 안 되죠.
여러분들이 보시는 영상은 오 분에서 육 분 정도 되는 짧은 영상이지만 실제 저희가 촬영을 할 때는 몇 시간에 걸쳐서 촬영을 하기 때문에 그 몇 시간이 넘는 시간 동안 대본을 없이 즉흥으로 연기한다는 건 신의 영역이다. 만약에 촬영하실 때 대본이 없으면은 어떨 것 같으세요?
처음부터 안 한다고 했겠죠. <laughs>
서로 어디서 처음 만나고 어떻게 친해졌나요?
저희가 원래 처음 만나게 됐던 건 끄적끄적이라는 채널에서 처음 만나게 됐어요. 거기서도 뭔가 저희가 커플 역을 맡았었는데 또 이렇게 우연히도 일진과 찐따로 또 파트너로 이렇게 만나게 돼가지고 그때부터 되게 친해지게 된 것 같아요.
끄끄 촬영 때는 별로 이렇게 친해지진 못했고 하이틴 촬영을 거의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많이 친해졌죠.
처음 만났을 때 서로 어떠셨는지.
어렴풋이 뭔가 기억나는 게 파트너분이 저보다 한참 어리신 줄 알았어요. 제가 첫 그 기억이.
그 말을 들었을 때 기분이
아니 뭐 그냥 뭐 사회생활 잘하네.
<laughs>
아, 거짓말로 들린 건가요? 결말이 정해져 있는 스토리인가요? 요즘 들어서 일진과 찐따 팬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다음이 마지막이다, 다다음이 마지막이다 불안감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 결말을 정해놓고 스토리를 쓰진 않습니다. 시트콤처럼 매주 매주 새로운 아이디어, 새로운 컨텐츠가 생기면은 그거를 따라서 시나리오를 쓰고 있고요. 좋은 컨텐츠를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다는 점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배우는 어떻게 섭외하나요? 더 구하시나요? 라고 했는데 배우 같은 경우에는 저희 쪽으로 이제 먼저 지원이 오시는 경우 생각하고 있는 캐릭터 이미지가 맞으면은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리는 편이고, 다른 영상에서 나오신 분들이 어? 이분 우리 채널에 출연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저희가 그분들한테 연락을 좀 드리는 편입니다. 더 구하냐는 질문엔 너무 구하고 있습니다. 저희 하이틴에이저와 함께하고 싶으신 배우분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환영하니까 여기 링크 있으니까 여기 눌러주셔가지고 여기서 배우 신청해주시면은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연기학과 나오셨나요?
저는 일단 연기학과 전공이 아니고 독어독문학과를 졸업했어요.
어, 독어독문학과요?
네.
그럼 지금 혹시 독일어 할 줄 아는 거 있으세요?
음.
아, 근데 너무 오래돼서 다 까먹었어요.
Guten Tag!
아, 저도 이제 연기 전공을 하진 않았고요. 실용음악을 전공했습니다. 네.
근데 아직 한 번도 노래를 못 들어봤어요, 제가.
아, 정말요?
네.
저희끼리 한번 회식을 하게 되면 노래방 한번 같이 가봐야겠습니다. 하진님은 일진 역할을 처음 제의받았을 때 어떤 마음이었나요?
처음에는 이제 일진 연기라는 걸 들었을 때는 진짜 막 더 글로리처럼 못된 연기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못돼 처먹기는 쉽지가 않더라고요. 애초에 지금 우리 캐릭터가 내가 얘를 좋아하고 사랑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만한 건덕지도 없- 없고 <laughs> 그래서 더 착해진 것 같아요, 그냥 뭔가.
음, 그렇죠. 사랑하면 변한다고. 처음에는 비록 일진과 찐따 사이였더라도 사귀게 되니까 반영이 되거든요, 내 마음이. 약간 오해가 될 수도 있겠는데 이거? <laughs> 어, 하진님은 앞머리 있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라는 질문이 사실 한두 개가 아니었어요.
일단은 제가 뭐 계속 고민 중이긴 한데 앞머리 관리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laughs> 자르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대신에 이렇게 좀 히메컷을 잘라봤는데 어떠신지.
네, 저도 사실 앞머리 있는 하진을 좋아합니다.
맨날 앞머리 자르라고 앞머리 자르라고.
네, 이천이십사 년에는 앞머리 있는 하진을 볼 수 있을까요? 네, 고려해보신답니다.
고려해보겠습니다.
하람님은 세금 세 배로 내고 계신가요? 대답하세요.
마음 같아서 한, 한 다섯 배, 열 배 내고 싶은데 내라고 하는 그 세금이 정해져 있- 있더라고요. 그래서 네, 아, 열심히 그냥 성실 납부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런 얘기가 나온 이유가 하람님이 촬영만 하면은 사실 예쁜 여성분들이랑 촬영을 하다 보니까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laughs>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뭔가 파트너 배우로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별 생각이 아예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연기는 연기다.
그래서 네.
지원님은 실제로 하람이 형이랑 친한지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 지원님이 극중 안에서 정말 하람님을 싫어하는 역할로 나오잖아요. 이게 연기를 넘어서 실제로도 이 사람을 싫어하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근데 너무 찐 혐이 그 표현을 너무 잘해가지고 지원이가.
네, 맞아요.
어, 한번 전화 한번 걸어볼까요? <laughs> 그냥 갑자기?
전화 찬스!
갑자기 이렇게 전화를 건다고?
아니, 농담이고 이제 어, 지원이랑 되게 많이 친해서 촬영할 때가 아닌 진짜 지원이 모습이 완전 백팔십 도 다르게 엄청 착하고 여리고 밝고 그런 성격이어가지고 저희 되게 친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맞아요. 어. 맞아, 맞아. 음.
네, 맞아요. 하람이 형 찐따 연기 너무 잘하는데 경험에서 나오는 찐 바이브인가요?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
고등학생 때 되게 조용하게 지냈던 것 같은데, 어, 내, <laughs> 내 기억만 그런 건가?
아, 이거 너무 뻔한.
어, 원래 찐 바이브냐고 하신다면 사실 처음에 이제 찐따 역할을 맡았을 때 어떻게 찐따를 할 수 있을까를 되게 많이 고민했어요. 그거를 저는 처음엔 일상생활을 하면서 내 자신이 되게 찐따스러워지는 그런 모먼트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뭔가 가지고 와가지고 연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제가 일상생활에서 오히려 진짜 찐따가 돼 있더라고요.
어, 이거는 하진님한테 하는 질문인 것 같아요. 진짜 고딩 시절에 잘 나가셨나요?
어. <laughs>
과연 이하진은 정말로 일진이었는가?
제가 고딩 때 삼 년 내내 남자친구 한 번도 못 사귀고 공부만 했습니다.
일진 이하진이 일진이 아니었다고?
<laughs> 저는 공부 되게 열심히 하는 학생이었고요. 새벽에 일어나서 학교 가서 수업 끝나면은 야자하고 학원 가고 집에서 가, 자고.
일진과 찐따 촬영하면서 제일 재밌었던 에피소드와 힘들었던 에피소드 하나씩 말씀해주세요 라고 돼 있네요.
재밌었던 건 그냥 매화가 약간 재밌었던 것 같아요. 뭔가 장소부터 시작해가지고 추억 남기는 느낌인 거예요. 매 순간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왜 힘들었던 거는?
힘들었던 거, 어, 이제 좀 추워졌을 때 야외에서 촬영했을 때 그때가 그때 날씨가 엄청 추웠어요.
아, 삼십 화?
맞아요.
그래가지고 예.
갑자기 추워졌어.
근데 지금 이렇게 춘추 복장으로 있어야 되고 저희가 오디오 엔지가 엄청 많이 났잖아요. 뭐 오토, 오토바이가 그렇게 많이 다니는
맞아요.
맞아.
거예요.
날씨는 춥지, 소리는 계속 엔지가 나지, 이게 상황이 잘 맞춰지질 않다 보니까 어, 그때 정말 delay가 많이 됐었죠.
네.
촬영이 힘들기도 했고.
나중에는 누나 입술이 보래졌어요. <laughs>
저희가 이렇게 고생을 해가지고 만든 에피소드입니다. 삼십 화니까 한번 찾아보도록 하세요. 하진님은 가장 재밌었던 에피소드 있을까요?
주은님 나왔던 게 전 제일 재밌었어요. 저질러버린 거냐고.
아, 그거 일진과 찐따 삼 화에 나오는 장면이죠. 주은님이랑 하라님이 이렇게 문 사이로 이렇게 빼꼼 내밀어가지고 고백 공격을 이렇게 직관하는 장면에서 이제 연기력이 폭발을 했던, 약간 주은님의 그 신들린 찐따 연기를 좋아하시는 건가요?
어, 제가 그 연기를 되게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주은님 오실 때마다 나도 모르게 막 연기하면 구경해야지 이러면서.
음. 보고 싶은 연기, 계속 보게 되는 연기.
<laughs>
힘들었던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전남친 때렸던 시, 그날 좀 더웠거든요.
음, 하진님이 시도했던 첫 액션씬.
근데 제가 그 연기 한 걸 보는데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야. <laughs> 이게 뭐 사람 패는 것 같지도 않고. 근데 아쉬웠고 힘들었다, 굉장히.
저는 하진이의 가출편 찍었을 때 아마 다들 기억나실 거예요.
음, 아.
밤에 가로등 아래에서 촬영을 하고 있었는데 조용한 그 순간에 갑자기 머리 위에서 매미가 쾅 하고 떨어진 거예요. 이 두 분들이 막 으악 하고 도망친 경우가 있었거든요.
근데 정확히 이 사이로 매미가 떨어지는, 나는 참새가 떨어지는 줄 알았어. 푸덕 소리가
어,
맞아, 맞아, 맞아.
나가지고.
진짜 이만했어요, 크기가.
철병이나 치고 진짜 찐따 아니랄까 봐.
연기하다가 실제로 호감을 가진 적이 있나요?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 하진님 어떠세요?
있었어요?
있었나?
이, 있었나?
어. <laughs>
있었나?
너는?
아, 뭐 글쎄요. <laughs>
글쎄요? 나 나 이거 못 참는데?
노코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사석에서 제가 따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좀 재밌을 것 같네요. 연기하다가 실제로 몰입돼서 기분 나빴던 적이 있나요?
기분 나빴다기보다는 상처받았다? 지원이가 나를 경멸하는 그 <laughs> 순간마다 진짜 심장이 벌렁벌렁 하면서 눈치 보게 되고 뭔가 진짜 소극적이어지더라고요, 완전. 아.
그 지원이 특유의 약간 그 미간 찌푸리면서 찐따 주제 그 표정 있잖아요.
응.
그 표정이 진짜 무서워.
야! 이러면서
어, 맞아. 야, 나 그거까지.
하진님은 좀 연기하면서 그런 일이 있었을까요?
상대 배우분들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막 우현님이나 이제 막 밑동님도 그렇고 저한테 막 머리채 잡히시고 <laughs> 막 그래서 좀 되게 할 때도 제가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막 이렇게 하기는 했는데
방금 봤어요? 하람님이 사실 맞은 게 게스트뿐만이 아니라 하람님도, 하람님도 진짜 많이 맞았어요, 깜을.
아! 너한테 사과 안 하고.
극중에서의 성격과 실제 성격이 어떻게 다른지, 또 엠비티아이는 어떤지.
비슷한 면도 많아요.
음, 어떤 점이?
그러니까 일단은 좀 털털하고 뭐 말 툭툭 던지면 듯이 이렇게 내뱉는 거나 이런 거는 그냥 제 실제 말투를 제가 쓰거든요, 그냥.
하람님은 어떠세요?
<laughs> 절반은 맞지 않을까. <laughs>
혹시 절반이 점점점 커지고 있는 거 아닌가요?
아,
하람님이 원래 찐따가 아닌 사람이에요. 이만자예요. 잘생겼잖아요.
아유, <laughs> 아닙니다.
봐봐요. 이런 찐따가 어딨어 세상에. 근데 찐따 연기를 해오다 보니까 찐따미가 이게 영혼에 스며든다고 해야 되나? <laughs> 처음에는 아니었을지언정 지금은 조금씩 비슷해지고 있다라고 좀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뭐 두 분 엠비티아이는 좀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이엔에프피입니다. 앵뿌비, 앵뿌비.
엔에프피. 하람님은요?
저도 놀랍게도 엔에프피입니다. <laughs>
엔에프피 커플이었어?
아니 근데 저희는 I에 가까운 이어서 예,
아, 퍼센테이지가 이렇게 좀 왔다 갔다.
네.
거의 반반 아니면은 뭐 사십, 육십 뭐 이런 식이어서 뭐 집에 혼자 있는 거 되게 좋아하고요. 근데 또 이렇게 사람, 친한 사람들 만나서 노는 것도 좋아.
음.
근데 막 새로운 사람 만나고 싶고 막 이러진 않는 스타일 나는.
찐으로 뽀뽀했나요? 이게 무슨 질문이죠 대체?
아, 그거는 저희 그 영상을 계속해서 돌려보시면 뭐 아실 수도 있으시고
이렇게 영 점 이오 배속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음, 그죠.
한, 한 다섯 번, 열 번 보셔야 아실 수도 있을 <laughs>
뭐 촬영하다가 현타 온 적은 없는지, 왔었다면 어떻게 해결하는지 라고 하시는데
일단은 가장 그 뒤바뀐 일진따가 제일 심했고, 그때는 이제 촬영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하람이가 일진되고 말도 안 되는 대사들을 이제 <laughs> 막 주셔가지고,
네. 맞죠, 맞죠.
합격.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냥 여기서 뱉는 거면 상관이 없는데 나를 이렇게 공주님 안기로 껴안고 그걸 해야 된단 말이야.
네, 맞죠.
그래서 서로 얼굴만 봐도 막 실룩실룩.
아, 이게 뭔가 대사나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제가 이제 그걸 버텨내야 되는데 이제 합격 그거는 아무리 뱉어도 이게
음.
어, 맞아, 맞아.
익숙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영상 보면서도 제가 그걸 못 견뎌하는 그게 담긴 것 같아가지고 그게 좀 아쉽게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 지원이가 너 또 뭘 봐? 막 이렇게 하잖아요, 뒤에서. 근데 제가
네.
음,
하람이 보다가 안 본 척 한다고 어, 나 책상 이러면서. <laughs> 근데 그게 난 너무 재밌었어.
하디님도 찐따 연기를 정말 잘하시는구나라고 느꼈던 게 그 편이었던 것 같아요. 한 번이라도 서로 커플을 바꾸고 싶었던 적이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네요. 이거 동시에 대답해볼까요? 하나, 둘, 셋.
아니요.
아니요.
둘 다 아니요를 해주신 이유가 있을까요?
촬영장에 와서 하람이랑 호흡을 맞추면은 너무 편해요.
하람님은 좀 어떻게...
굳이 뭔가 바꾸고 싶다 이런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촬영하다 보면은 그냥 누나가 어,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지가 뭔가 느껴진다 해야 되나? 이게 하다
아,
아...
보니까 <laughs>
진짜? 거기까지 갔다고?
뭐야 뭐야? 나 눈치 빨라? 뭐야 뭐야? 네, 지금까지 하이틴에이저 삼백만 구독자 달성 기념 큐 앤 에이를 진행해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일단은 저희가 이 채널에 처음부터 같이 시작을 한 건 아니지만 일진과 찐따라는 컨텐츠로 이 채널과 함께 하게 되었고 삼백만을 이제 같이 찍게 되었잖아요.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 앞으로도 더 좋은 컨텐츠 같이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다 보니 저희가 이제 이렇게 삼백만 큐 앤 에이를 찍게 되었는데 그럴 수 있음에 감사하고 컨텐츠가 끝나는 순간까지 최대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저희 하이틴에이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시는 만큼 절대 컨텐츠를 끝낼 생각이 없으니 노력하겠습니다.
어,
지켜봐 주세요. 하이틴에이저 구독자 여러분들, 드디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새해가 밝았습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 가득하시길 빌게요. 새해
새해 복
새해 복 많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